4만 2천 명 전체 인구 4명 중 1명이 아이들인 지역, 이 중 고등학생 거주 인구만 1,000여 명. 하지만 고등학교가 없어 날마다 20km, 1시간이 넘게 통학해야 하는 곳, 바로 창원 북면 신도시의 이야기입니다. 기존 학교의 이전, 단독 신설 등을 추진했지만 번번이 좌절됐던 북면 신도시 고교 설립에 경남도교육청과 창원시가 손을 잡았습니다. 20일 업무 협약을 맺은 두 기관은 신설에 힘을 보태기로 했습니다.
학교가 개교할 그 시점에 북면은 평준화 적용 지역에서 제외된 따로 학군을 분리한다는 것을 전제로 해서 이렇게 타협을 했다. 어느 정도 타협을 한 것으로 그렇게 해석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교육받는 권리 중에 평등의 권리가 무너지고 있죠. 북면 학생들이 그래 각별하게 불이익을 많이 받는다는 생각이 있고요. 그래서 시내 어느 곳에 살고 있든지 가까운 곳에서 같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권리는 보장되어 주는 것이 맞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가칭 창원 북면 1고의 설립 사업비는 357억 원입니다. 이번 협약으로 도교육청은 용지비와 시설비 204억 원을, 창원시는 시설비 일부인 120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4월 교육부 중앙투자심사 탈락 원인도 적극 반영됐습니다. 현재 고교 신설의 조건은 해당 시군 전체 학생 수를 고려하는 학군으로 묶인 상황. 때문에 북면 1고는 창원 제1학교군과 분리된 북면 학구로 신설돼 학교장 전형고로 운영됩니다. 창원시와 교육청은 투자 지원까지 갖춘 만큼 교육부 중투 재의뢰를 기대했습니다.
자치단체의 대응 투자 내지는 그런 노력이 평가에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이렇게 저희들에게 말씀을 주셔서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협조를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교육부도 충분한 고려를 해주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교육부 관계관 또 실무자들과 지속적으로 협의를 해왔기 때문에 이번 이 경우는 저희들은 관철시킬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창원시 북면 감계리 일대 31학급 정원 900명 규모로 2023년 개교를 목표로 한 북면 1고, 북면고 신설 요구가 잇따른 가운데 그 운명은 다음 달 19일 결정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차선영입니다.